야, 벌레야, 이영수 그렇게 욕하지 마. 불쌍한 여자야. 어? 어려서 부모님 잃고 오빠랑 둘이서 외롭게 살았어. 아, 그리고 중학교 중퇴, 고아해, 초졸해. 응? 그 여자 인생 자체가 아주 느와르다, 느와르. 앉아, 앉아. 네. 어, 명아.
어디야?
아, 지금 갈치랑 벌레랑 저기 술 마시고 집에 들어가려고.
내가 곤충이랑 물고기랑 놀지 말랬지.
아, 미안해. 그러니까 저기 역 앞에서 만두 좀 사다 줘. 하나에 1,000원짜리.
만두 사려면 다시 돌아가야 된단 말이야. 밤에 먹으면 안 돼?
너 나 사랑한다며. 너 그 정도도 나한테 못 해주니? 응?
알았어. 대신 빨리 들어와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어, 지금 만두 사서 들어가고 있어.
아까 깜빡하고 내가 얘기를 못했는데 나 10만 원권 신세계 상품권 <laughs> 생겼다.
남자가 그런 걸로 목소리 높이지 좀 마. 창피하게.
어쭈? 필요 없어?
필요해.
그럼 주세요 해봐.
주세요.
시키는 대로 다 할게요. 상품권 주세요.
시키는 대로 다 할게요. 상품권 주세요.
뭐야, 재미없게.